걱정 제로의 삶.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온갖 근심 걱정을 하느님께 맡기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언제나 여러분을 돌보십니다. Cast all your anxiety on Him, because He cares for you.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사서 걱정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하며 걱정하고 걱정하며 일합니다. 일은 사람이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고 우리가 사라져도 일은 세상에 있을 것입니다. 일이 끝이 없으니 걱정도 떠나질 않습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일에 대하여 염려하는 것이 근심이요, 일 자체에 대한 염려가 걱정입니다. 얼마 전 교우님들과 함께 한 피정 모임에서 일 년 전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걱정하고 근심했던 일들을 적어보세요 했더니 많은 분들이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일 년 뒤에는 다 잊어버리고 기억조차 하기 어려운 일들을 가지고 일 년 전에 그렇게 걱정하며 어두운 표정으로 혹은 마른 입술을 태우며 시간을 보낸 것입니다. 성경은 걱정하지 말고 근심과 걱정을 하느님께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걱정은 우리의 마음과 몸을 병들게 하고 뼈를 마르게 하고 위축시키기 때문입니다. 걱정을 하여 걱정을 없앤다면 걱정이 없겠네 라는 말도 있습니다. 걱정의 무익함에 대한 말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이 아무리 염려하고 걱정한다고 해도 머리카락 하나도 희게도 검게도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걱정한다고 해도 걱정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어떻게 걱정을 내려놓을지 막상 걱정을 내려놓으려 해도 어렵다, 잘 안 된다 라는 분이 있습니다.
걱정을 내려놓기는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걱정에서 벗어나는 길은 내 기준, 내 방식, 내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믿는 가운데 일의 성사나 성패를 하나님의 뜻에 맡길 때 비로소 가능합니다. 빛이 오면 어둠이 사라지듯 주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 곧 순전한 믿음에 거하면 걱정이 사라집니다. 세상 사람이 말하듯 걱정은 팔자가 아닙니다. 걱정은 무익하며 실체가 없습니다. 걱정은 전적인 맡김, 곧 믿음의 부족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일을 주님에게 맡기고 걱정 제로, 믿음 백 외치며 밝고 당당하게 희망찬 하루를 열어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항상 기뻐하고 늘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믿음 충만, 걱정 제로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